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양이상입니다. 오늘은 우, 우, 우리 집 공개를 음, 할게요. 어, 저, 아니 우리 집 강아지를 공개, 공개를 할 건데요. 우리 집 강아지 늦게만 해줘서 죄송합니다. 음, 음, 사실 저 강아지 키우고 있어요. 일 학년 될 때, 일 학년 토요일 날 때부터 키웠었어요. 그래서 희망아, 희망아, 아 희망아, 아 희망이가 도망가서 안 되는 것 같은데. 잠깐만, 희망아, 희망아, 카메라, 카메라 와. 아, 아, 잘 안 돼서 안 돼서. 아, 야, 야, 아, 이상한데. 아, 나중에 방탈출 할 거니까 어, 좀 기대 좀 해주, 기대해 주세요. 어, 다음엔 어, 우리 뭐 하면서 놀까요? 음, 우리 우리 그 대신 어, 할 게 없으니까 오늘 어, 그거 오늘 오늘 공개 안 하고 뜯은 게 있는데 있잖아요. 잠깐만요. 음, 어디 갔지? 디스크가 아, 아 그거 개도해버려서 디, 디스크가 아무튼 어, 이, 이 랜덤부터 이 번인데 그거 일본 건데 저 일본 안 갔다 왔는데 어 거기 홈플러스에서 팔더라고요. 일본 일본 거를. 어 그래서 음, 그래서 어차피 음, 사 사긴 했지만요. 그거 그 공개하는 영상은 음 아니고요. 그거 어 그거 음, 음, 오늘은 오늘은 그냥 여기에서 마칠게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안녕.